우리나라 전래동화 방귀쟁이 며느리. 과수원 집에 참한 며느리가 들어왔어요. 이마는 사과처럼 반짝반짝, 뒷뺨은 살구처럼 발그레했지요. 또랑또랑 까만 눈은 잘 익은 포도알 같았어요. 어디 그뿐인가요? 목소리는 사근사근, 발걸음은 사뿐사뿐, 몸놀림도 아주 바지런했어요. 모두들 며느리를 복덩이라며 좋아했죠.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났어요. 보송보송 뽀얗던 며느리 얼굴이 날이 갈수록 누렇게 변했어요. 며느리는 똥 마려운 강아지 마냥 온종일 왔다 갔다 했죠. 하루는 시아버지가 자상하게 물었어요. 아가, 왜 그러니? 무슨 병이라도 걸린 게야? 며느리는 망설이다가 모기소리로 대답했어요. 사실은 방귀를 못 뀌어서 그래요. 뭐? 방귀 때문이라고? 호호호호호. 식구들은 배를 잡고 깔깔 웃어댔지요. 뒤뜰로 가면 멍멍이가 빤히 쳐다보고 방으로 들어가면 서방님이 따라오잖아요. 그러니 부끄러워서 방귀를 뀔 수가 있어야지요. 아유 얘야, 세상에 방귀 안 끼는 사람이 어디 있겠니? 괜찮으니 맘 놓고 시원하게 끼려무나. 시어머니 말에 모두 고개를 끄덕였어요. 볼이 빨개진 며느리가 엉덩이를 살짝 들어올리자 피식피식 삐용 스리슬쩍 방귀 소리가 났어요. 시아버지가 껄껄 웃으며 말했지요. 오호호호, 아이고, 우리 며느리는 방귀 소리도 참 얌전하다. 그러지 말고 마음껏 끼라니까.
눈치를 보던 며느리는 엉덩이를 하늘로 번쩍 치켜들었어요. 뿍뿍 뿌르르륵 뿡뿡 뿌르르르릉. 요란한 방귀 소리에 다들 깜짝 놀랐죠. 그런데 한번 시작한 방귀는 그치질 않네요. 부두두둑 피용! 시아버지는 붕 천장으로 솟아올랐어요. 뿌르르르 빵빵! 시어머니는 우당탕 지붕을 뚫고 나갔지요. 뿌뿌뿌뿌 뿡뿡! 남편은 대굴대굴 마당에 나가 떨어졌어요. 뿡뿌르뿡뿡 빵뿌라빵빵 뿡빵뿡빵 뿡뿡뿡빵빵. 이제 며느리는 폭풍 같은 방귀를 뀌었어요. 기둥이 흔들흔들, 지붕은 들썩들썩. 금방이라도 집이 통째로 날아갈 것만 같았죠. 아이고, 아이고 얘야, 이제 그만 좀 끼어라. 여보, 제발 멈추시오. 식구들이 소리를 질렀지만 방귀 소리 때문에 들리지 않았나 봐요. 드디어 며느리가 방귀를 멈췄어요. 집은 엉망이 되고 식구들은 죽다 살아났지요. 이거 안 되겠다. 내가 방귀를 한 번만 더 끼었다가는 집이 모두 무너지겠다. 시아버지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어요. 아이고, 이러다 사람도 잡겠어요. 아휴. 얼굴이 하얗게 질린 시어머니도 한숨을 쉬었어요. 남편은 말도 못하고 멍하니 서 있었지요. 화가 난 시아버지는 며느리를 내쫓기로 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안 되겠다. 내가 데려다 줄 테니 친정에 잠시 가 있거라. 시아버지는 나귀의 짐을 실어 집을 나섰어요. 그리고 씩씩대며 앞만 보고 걸어갔죠. 며느리는 말없이 뒤를 따랐어요. 훌쩍훌쩍 눈물만 흘리면서 말이에요. 친정까지 가려면 한나절은 걸어야 했어요. 그런데 초가을 볕이 몹시 따가웠죠. 땀도 나고 다리도 아프고 목도 말랐어요.
아이고, 아이고 얘야, 잠깐 쉬었다 가자.
시아버지와 며느리는 배나무 아래 덜썩 주저앉았어요. 나무에는 탐스러운 배들이 주렁주렁 달려 있었죠. 시아버지가 꿀꺽 침을 삼키며 말했어요.
아이고, 저 배 한 입만 먹었으면 참 좋겠다. 아이고.
며느리는 물구러미 배나무를 올려다보더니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아버님, 제가 배를 따드릴게요. 대신 잠깐만 멀찍이 떨어져 계세요. 며느리는 배나무 꼭대기를 향해 방귀를 뀌었어요.
뿡뿌뿡 빵빵빵.
그랬더니 투두둑 배가 비처럼 쏟아졌어요. 수북히 쌓인 배를 보고
시아버지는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오호, 과연 대단한 방귀로구나.
시아버지는 얼른 배 하나를 집어 한 입 크게 베어 물었지요.
아이고, 시원하다 시원해. 목이 타는 것 같더니 내 덕분에 살았다. 아이고, 고맙다 아가.
며느리는 살며시 미소를 지었어요.
아휴, 이러다 해 떨어질라. 서둘러 가자.
시아버지가 벌떡 일어나 또 앞장섰어요. 그런데 오던 길을 성큼성큼 돌아가지 뭐예요? 아버님, 그쪽 길이 아닌데요. 며느리가 고개를 갸웃거리자 시아버지가 싱긋 웃으며 말했어요.
얘야, 다시 집으로 돌아가자. 생각해보니 내 방귀도 다 쓸모가 있구나, 아가.
집으로 돌아온 며느리는 방귀가 끼고 싶을 때면 과수원으로 달려갔대요. 잘 익은 과일나무를 골라
뿡삑 뿍뿍 뿅
방귀를 끼면 과일들이 후두둑 떨어졌죠. 며느리 방귀 덕에 과수원집 식구들은 과일 따는 고생을 덜었어요. 그래서 모두 방귀쟁이 며느리를 아꼈대요. 며느리 방귀는 복방귀라면서 말이에요.